아이고, 보드엠에서 대표님이 나와주셨습니다.
예. 아이고, 이거 <laughs> 안 보여.
하지만 얘 때문에, 일단 얘를 확실하게 좀 보여드려. 오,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다들 놀랐어. <laughs> 나만큼 큰데? 야, 근데 이거 진짜 디테일 여러분 돌아가면서 봐야 돼. 이 구멍을 봐줘야 돼. <laughs> 요거 먼저 이 숨막히는 뒤태 <laughs> 한번 봐주시고, 대표님이 다 가리네.
<laughs> 잘 됐네.
네, 네, 요렇게.
<laughs> 예, 사무실에서 또 이렇게 놔둬요. 여기 막내 동생처럼.
<laughs> 알겠습니다.
아유, 그래서 예.
네, 요거 와서 사진 찍을 수 있죠?
예, 지금 SNS 이벤트 내일까지 하고 있고요.
네,
저희가 해시태그로 요거 좀 예.
받아주세요.
예. <laughs>
<laughs> 걔를 계속 들고 있으면 방송을 진행할 수가 없어. 엉덩이 아파 보이네요.
그래서 저희 겨울에 출시될 크툴루 제목이 죽음마저 죽으리니로 정해졌거든요.
네. 죽음마저 죽으리.
예, 죽으리니.
굉장히 죽으니.
예. 예.
아, 시적이네요, 굉장히.
<laughs> 원래가 그랬대.
<laughs> 알겠습니다.
원래 제목이 데스메이다이거든요.
아, 원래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킥스타터 버전은 아니고 리테일 버전으로 하는데 저거는 이제 킥스타터 애드온이었던 걸 그냥 전시용으로 갖고 왔습니다.
고리 오우야. 네. 네, 그래서 SNS 이벤트도 하고 있고, 곧 나오는 거죠, 그럼 게임이?
예. 게임은 이제 킥스타터 선주문을 지금 아직 100%는 아닌데 선주문 형태를 조금 지양해 볼까는 해요.
선주문 형태 아니면 킥스타터?
사실 요번 거는.
아, 그래요.
근데 아직 100% 확정은 아니에요.
이번 거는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킥스타터 했던 물품들이 아직 킥스타터 후원자들도 받기 전이거든요. 그래서 받고 나서 저희가 어쨌든 최대한 좀 견인해가지고 빨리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어쨌든 소식 나오시면요, 알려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저도 생방송 월요일 할 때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오늘 갖고 오신 게임은 쟤는 이제 기념으로 한번 갖고 온, 엉덩이 숨막히는 뒤태 보여드리려고 <laughs> 갖고 온 거고, 실제 게임은 보드게임 콘에서 만날 수 있는 게임은 지금
아, 예, 그렇죠. 예. 오로지 찬조. 예. 사실 저희가 이번이 참 아쉬웠던 게 지금 목전에 나온 게임들이 아직 출시가 안 됐어요.
네.
그래서 샘플만 갖고 왔거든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 지금 선주문 이후에 기다리시는 브라스 두 종류 곧 나오죠.
아하. 그래도 곧 나오니까.
얘가 그래도 제일 이제 거의 이제 임박했어요.
브라스, 버밍엄, 브라스, 랭커셔.
버밍엄 브라스 랭커셔. 예. 요거는 이제 양산형 버전, 최종 버전입니다. 그래서 다 한글판으로 돼 있는데, 예, 예.
아, 이제 최종 버전이에요? 확실해? 아, 아직 발매를 안 한 거고 목업도 아니고 제대로 양산이 끝난 거.
근데 지금 예, 요거가 이제 먼저 선주문하신 분들한테 요 케이스랑 같이 가는 거고, 지금 내용물은 저희가 이게 한 카피여가지고 지금 돌리는데 게임이, 예, 이게 여러분 없어요 지금.
네. 네. 엄청 <laughs> 아, 반전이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게임이 쉽지가 않아가지고 그게 이제 운하시대랑 철도시대로 가는데 저희가 운하시대만 진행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이밍 맞춰서 빼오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네. 이거 뭐 오거나이저가 있네요.
예, 오거나이즈를 올보드에서 제작을 했고요.
올보드에서. 아, 요것도 보드엠에서 오거나이저까지 추가로 살 수 있죠.
예, 함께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합계로 판매하고 있고.
예. 그리고 아무래도 한글판이면 이제 궁금하신 게 이제 설명서인데, 설명서는 당연히 이렇게 한글화가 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예.
요거 지금 시연하고 있어서 갖고 오진 못하셨지만 콘에서는 여러분 만날 수 있고요.
예, 예. 예.
판매는 그럼 언제 하시는 건가요?
판매는 저희가 이제 선주문자들한테 8월 늦어도 중순까지는 보낸다고 하는데 최대한 타이트하게 빨리 보내고 약간 텀 두고 나서 이제 정식 발매를 하겠죠.
8월 중순까지 보내고, 네. 선주문 끝나고 나서 뭐 한 달 정도 기간이면 한 달까지도 안 걸리고, 알겠습니다.
예, 선주문 발송하고, 예, 예. 한 달까지도 안 걸릴 것 같아요. 예, 예.
그럼 좋네요.
어쨌든 뭐 선주문하신 분들은 조금 저렴한 가격에 요 슬리브까지 했으니까.
네. 여러분 요즘에는 선주문 놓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이렇게 좋은 거 게임 나오면.
예.
자, 그래서 이거 더 보여드리고 싶지만 <laughs> 지금 시연을 하고 빼올 수가 없어요.
시험 중이어서. 예.
하고 계신 분 계시기 때문에.
예.
그래서 브라스 버밍엄이랑 랭커셔 곧 선주문 보내드리고, 그리고 이제 정식 출시도 곧 예정이라는 거.
예.
그리고 이거 정말 많이 기다렸죠.
정령섬?
예, 많이 기다렸던 점.
아주 그냥 너무 좋아해서 엄청 많이 했었어요.
예. <laughs>
거의의 그 필수 게임.
요거는 이제 mockup 상태여가지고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오류 같은 거 잡으면은 양산을, 예.
네. 아, 이거는 그럼 완전 양산형은 아니고 거의 끝까지 나왔죠.
그렇다 하더라도 저희가 한 8월, 예, 8월 내에 내려고 하는데 이제 공장이 얼마나 저기 뭐 열심히 달리느냐에 따라서, 예.
그렇죠. 그거는 뭐. 네.
그래서 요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요 보드를 또 저희가 안 갖고 와가지고 요 보드는 영어인데 보드도 한글로 나옵니다.
<laughs> 요것도 네.
그거 걱정하지 마시고.
아, 여러분 이런 거는요 다 앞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많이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요거 갖고 왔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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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차피 금방금방 나옵니다.
그리고 예, 설명서 당연히 한글로 되어 있고요.
한글로 잘 다 해놓으셨고, 네, 요거 보드도.
예. 트레이가 원래가 플라스틱이었는데 종이로 바꿨어요.
아, 네.
요즘에는 organizer 많이 쓰시기도 하고 원래 그 플라스틱 트레이가 슬리브를 치면 안 들어갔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안
아, 그런 단점이 있었구나.
그래서 예, 그러느니 차라리 이제 종이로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종이 트레이인데 또 이게 구성물이 많아가지고 2단으로 돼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네.
아이고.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요 보드는 뭐 익숙한 보드.
여러분 얘네는 영문에서도 보셨겠지만, 요거 한글로 다 하셨고, 그 다음에 요 플라스틱 피규어, 네.
아, 이거 한글판이에요. 이거 다 한글입니다. 이거. 예. 이거 다 한글. 예, 피규어도 한글이에요. 예.
이렇게 나오는구나.
그쵸.
자, 그 다음에 이제 시나리오.
아, 피규어도 한글 심지어.
예, 피규어도 한글, 가안도 한글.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나리오라든지 뭐 여러 가지 저기 뭐냐 적대국.
네. 벌써 사고 싶다 나왔어요.
네. 예.
후반기 페스타에서는 다 한글로 다 나오겠네요. 그래도.
후반기 페스타 전에는 나오죠, 이거.
아, 전에 나오고.
예.
아,
후반기 페스타가 아마 10월 그쯤인데 그때까지는 절대로 안 갑니다.
네, 네.
그래서 8개의 정령들
알겠습니다.
얘네 이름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나와요. 예. 이름을 참 신경 많이 썼어요.
이름 신경 많이 써주세요.
예.
<laughs> 저희 실망시켜 주시면 안 돼요.
거의
왜냐면 얘네들이 영문으로 봤을 때, 아, 이거 번역 어떻게 될까 이런 애들 많았거든요.
예. 이게 사실 거의 그거잖아요. 늑대와 춤을 뭐 주먹 쥐고 일어서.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예, 햇살 아래 넘치는 강물. 예.
아, 햇살 아래 넘치는 강물.
태양 아래 뭐 잔잔한 이러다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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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센 번개의 신속한 일격, 번개 때리기, 예, 뭐 대지의 활기찬 기운.
네. 아, 네. 네.
약간 근데 진짜 그 생각, 대기의 활기찬 기운 이렇게 라임이 좀 느낌이 그런 것 같아요.
아, 라임까지 신경 썼다?
예.
네.
불꽃처럼 깜빡이는 그림자. <laughs> 이게 지금 농담하는 게 진짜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아, 진짜 신경 써야 돼요.
예, 예,
아, 저도 이게 되게 민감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 게임 진짜 재밌는데 진짜 영어 때문에 진짜 안 한다는 사람이 이게 좀 배우면 되는데
예.
네.
또 이제 아, 나는 영어 너무 어려워 이런 사람이 있었는데 이제 드디어 이 게임 진짜 명작입니다.
예, 뒤에 뭐 정령들 배경 스토리.
특히 이게 이런 시나리오, 이 진짜 중요해요.
예, 예.
이런 게 게임할 땐 큰 상관 없는 것 같아도 몰입감이 한글이냐 영문이냐에 따라 확 다르기 때문에.
예. 당연히 이제 카드도 뭐 한글로 다 되어 있죠.
네, 계속. 네.
그래서 아이콘이랑 텍스트가 변형되어 있던 거는 최대한 유지를 했고요.
네.
그 외에 보시면 이 게임 팬들은 아시겠지만 FAQ가 꽤 있어요. 그래서 FAQ를 보면서 좀 명확하지 않았던
아,
근데 FAQ가 중요해요.
것들. 예.
왜냐면 영문으로 봐도 정확히 이 카드에만은 다 안 나와가지고 그런 것까지 다 감안해서 역시 민감하신 분이 가격부터 물어보시는.
그렇죠. 예, 예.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가격은 글쎄요.
<laughs> 네.
저희는 이 게임을 좀 이렇게 아주 뭐 다른 게임 안 그러겠냐마는 좀 잘 키워볼 생각이거든요.
네. 네.
애써 보겠습니다. 애써 보고 역시 100%는 아니지만 선주문 때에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 혜택도 최대한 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아, 오. 네. 네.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오리지널의 promo가 정령이 두 종 있잖아요.
예. 있어요. 예.
네, 그것도 혹시 계획 있으신지.
저는 애써 보겠습니다. 예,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저기, 예, 다 애써 보는 걸로 확정했다가 또 이제 뭔가 수틀리면은 좀 그렇잖아요.
다 애써 보는 걸로. <laughs> 네. 네. 네.
아울러 이제 promo는 아니더라도 저기 그 확장 궁금하실 거예요.
가지와 발톱?
근데 일단 결론부터
확장 근데 확실히 있으면 재밌거든요.
좋죠.
네.
특히나 첫 번째 확장인 그 가지와 발톱,
발톱. 네.
네.
손톱이래. 아무튼 손톱 해도 될걸요 아마?
<laughs>
아무튼 일단은 딱 잘라 얘기하자면 호환은 될 수가 없어요, 영문판으로.
네.
왜냐면은 카드 텍스트 뒤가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아, 그렇죠.
예.
영문판이랑 호환을 하려면 슬리브 씌우던지 해야죠, 뭐.
근데 예. 그렇게 하는데 그렇다고 또 이게 한글판으로 나오는데 여기다가는 유달리 이거 영문판과 호환시켜야지 해서 마이너 파워라고 할 수는 없었거든요.
네. 그렇게는 할 수 없죠.
그래서 저희가 차라리 이거를 한글로 깔끔하게 만들고 잘 팔아서 본판이 많이 팔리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확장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네. 여기서 역시 여러분 <laughs> 사야 됩니다.
질러버리고 확장을 내는 방향으로 하자.
<laughs> 확장이 나오려면 여러분이 많이 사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예. 그래서 그냥 할 수 있는 부분들은 다 했어요. 이런 것도 그냥 이니셜로 돼 있던 거를 뭐 습지, 산악, 정글, 정글,
네.
이거
네.
사막, 예,
아, 이거 진짜
헷갈렸거든요.
예.
중요해요.
이게 원래는 뭐 J, W 이렇게 이니셜로 돼 있었거든요.
아, 그거 진짜 헷갈리거든요. 그냥 마크로 겨우겨우 구분하는 거지.
예, 예, 예.
믿고 간대요, 다들. 애매해서 한다니까 안심하고 구매한다고 하니까.
애써 보겠습니다.
<laughs> 네.
여기 뒤에도 여기
저도 영문이 있지만 한글 나오면 삽니다.
<laughs> 사야죠.
독서, 뭐 동 이것도 다 그냥 할 수 있는 건 다 해버렸습니다.
네. 네.
아무튼 하고 뭐 잘 팔리면 뭐 확장 내죠 뭐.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laughs> 확장이 나오니까.
예. 예. <laughs> 너무 노골적인가?
<laughs> 아, 원래 그렇게 하려고 있는 거예요, 방송은.
예, 예, 예.
자, 그럼 요거는 근데 아직 안 나와서 콘에서는 할 수 없죠.
예, 아, 요거는 이제 아니요.
콘에서도 할 수 있어요?
시험만.
시험.
요거는 제가 지금 여기 오기 전에 딱 타이밍 끝나서 양해 구하고 예, 갖고 온 거예요.
아, 갖고 오신 거구나.
요거는 내일이라도 오시면은 시연은 가능한데 저희가 이게 너무 지금 조금 이제 짧은 규칙으로 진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대기자가 많아가지고 오늘도 한 반 정도는 못하고 가셨거든요.
네.
그래서 만약에 해보시고 싶은 요량이 있으시면 내일 빨리 오셔야 될 것 같긴 해요.
네.
미리 딱 체크하시고 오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나오면 이제 뭐 구매도 편하고 다음 페스타 때 전에는 다 나오니까.
사실 수 있는 거죠. 예. 이것도 예. 다음 페스타보다 훨씬 빨리 나오긴 해요.
네.
예.
자, 그럼 정령섬이었고요.
자, 예, 요거는 뭐 몇 번씩 소개를 했고 좀 많이 늦어져서 좀 송구스럽기도 한데, 요 게임은 저희 오리지널 게임이에요.
요번에 얘기해 주실 거는 네. 네. 네.
그 슬라이드 랭뱅 만든 송대은 작가가 디자인을 했고, 그다음에 그 설룩 13였던 방상두트레가 그림을 그린 사이언시아인데, 저희가 이 게임을 내게 된 이유는 사실 저희가 또 은근히 엔진 빌딩 게임이 많았어요.
네.
포션 폭발이라든지, 포션 폭발은 좀 엔진 빌딩까지는 그렇지만 또 기즈모도 있고, 예, 많이들 좋아하시니까.
아, 엄청 아니, 이게 엔진 빌딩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이 게임은 그냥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과학 분야, 4개 과학 분야에서 물리, 화학, 생물학, 그 다음에 천문학.
아, 요거 이렇게 이어지는구나. 아, 네.
예, 예. 근데 요거는 이제 꼭 일 필요가 없어서 뭐 보드가 작으면 요렇게 해놔도 돼요.
네.
예. 그 다음에 개인 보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각각의 4가지 분야가 있고요.
아, 이게 여러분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홈이 있어요.
예. 홈이 있어요. 예.
이게 이중으로 그 타일이 덧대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딱 깔끔하게 채울 수 있게. 요런 거 트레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예, 맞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각 분야에 해당되는 세 종류의 카드들을 여기다 이렇게 내고요.
네.
그 다음에 각 카드는 2장씩 들어가게 돼 있고, 카드가 더 많이 있기는 해요.
네.
근데 일단은 뭐 간략한 설명을 위해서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요 큐브들은 플라스크라고 불리우는 1점짜리 큐브랑 기술 큐브라고 불리우는 요 이제 표시하는 거예요. 요거 이런 식으로 약간 투명하죠.
오, 색감이 좀 다른데?
예, 요건 조금 더 달라질 수도 있어요, 색깔이.
오, 그렇네, 그렇네.
예.
여러분, 요거 좀 달라요. 느낌이 달라요. 보시면 아마 직접 보셔야지 아실 것 같지만, 이런 식으로 큐브가 들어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물리, 화학, 생물학, 천문학 4개 분야를
아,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저 진짜 성적 안 좋았는데.
아니, 저도 많이 하면서 많이 배웠어요. 그렇지만 사실상 이게 과학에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네. 실제 공부는 아니고, 공부는 아니지만,
예. 각 분야를 발전시키면서 기술력이 이렇게 올라가요.
네.
요걸로 점수를 받고요.
네.
그다음에 플라스크들을 확보해가지고 점수를 받는 그런 방식의 게임인데, 자기 차례 때 일단 약간 지향점은 그거였어요. 규칙은 쉽되 전략은 좀 어렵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그래서 게임을 진행하게 되면 자기 차례 때는 두 가지 행동 중에 하나만 하면 돼요. 첫 번째가 카드를 가져오는 거, 혹은 이제 카드를 가져오면 여기 보시면은 두 가지의 슬롯이 있거든요.
네.
하나, 둘.
네. 네.
그러면은 자기한테 빈 슬롯이 있다면은 one action으로 카드를 이렇게 갖고 올 수가 있어요.
네.
만약에 슬롯이 다 차 있으면 이 액션 못 하겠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때는 무슨 액션을 하냐면은 카드를 연구를 하는데 연구는 90도 돌린다는 걸 뜻해요. 이걸 두 번 해요.
아.
여기 보시면 두 번 하게 돼 있죠. 그래서 한 번, 두 번 하면은 요게 이제 연구를 진행하는 건데, 예, 예.
네. 완전 뒤집어지네.
아니면은 한 번 이렇게 돌릴 수도 있어요. 두 번 돌릴 수도 있고요.
아, 네.
예, 이게 전부예요.
네.
<clears throat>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만약에 카드가 한 바퀴 다 돌면은 요 연구가 360도 돌면은 연구가 완료가 된 거예요.
아, 그 4번 도는 거네요. 네. 그러면 그래요, 연구 완료.
이렇게. 예, 연구 완료된 거고.
아, 그러면 이제 토큰을 놓고.
예. 사실 토큰은 이제 잊지 말라고 놓는 건데 꼭 놓을 필요는 없어요. 만약에 연구 완료가 되면은 이게 지금 천문학이거든요.
네.
자전.
네.
완료 영역에 둔 다음에 천문학의 기술이 한 칸 올라가요. 이렇게 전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요 카드 보시면은 이렇게 이펙트가 있거든요. 요 효과들을 사용해요. 예를 들면은 이건 뭐냐면은 내 카드를 두 번 돌리고 그 다음에 내 카드 위에 한 장에 요 파란색을 두 개 올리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제가 지금 자전을 막 끝냈어요.
네.
그러면은 천문학이 한 칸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제 카드를 뭐 이게 있었다면은 이렇게 썼지.
네.
이렇게 있다 쳐볼게요. 제 카드 하나를 두 번 돌리는 거예요. 하나, 둘 돌리면은 예.
아, 여기 나와 있으니까. 네네네.
그리고 카드 위에다가 요거 두 개를 올리고, 자, 얘도 지금 360도 돌았잖아요.
아. 네.
그러면은 얘도 끝내기 전에 일로 와서 예, 그러니까 화학이 한 칸 올라가고요.
요것도 개발됐으니까. 네.
얘는 일로 와요. 이제 연구 제 거예요. 그 다음에 파란색을 봤는데 노란색 수의 2분의 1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두 개를 또 확보하고, 예.
아. 굉장히 정교하게 돼 있다. 네.
그리고 나서 자기 턴 끝나기 전에 이걸 다 돌려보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했는데 굉장히 콤보가 좀 다양한 효과들로 일어날 수가 있어요.
아. 네.
예를 들면은 뭐 요것도 형성인데 얘는 이제 얘 완료가 되면은 카드 한 장을 가지고 와요.
네. 네.
가지고 오고 내 카드 중에서 같은 분야, 얘네들 다 천문학으로 갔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얘들 한 칸씩 가는 거예요. 만약에 얘가 270도 돌았다면 또 한 번 돌아가지고 완료되면서 이 카드 두 번 더 돌리면은 완료되고, 예.
아. 네. 근데 지금 열심히 돌리고 개발하는 게 요걸 열심히 올리려고.
그렇죠. 올리는 건데 치중할 수는 없어요.
네. 네.
왜냐하면 점수가 나오는 분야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그리고 돌아가는 것도 그거 카드마다 다 다르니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슬롯이 또 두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게 늘어난 조건이 있어요.
네.
만약에 한 가지 기술이 끝까지 도달하게 되면은 새로운 게 오면서 이 슬롯이 이렇게 하나 늘어나요.
네.
그럼 이제 카드를 세 장까지 놓을 수가 있는 거죠.
아, 옆으로. 아, 그래서 이거를 옆에다가 이게 딱 맞게, 이렇게,
예, 이렇게. 혹은 여기 나와 있는데 파란색을 5개 받으면은 최종적으로 이렇게 늘어나서 4개까지 카드가 늘어날 수가 있고, 만약에 아까 이 이야기 드렸었잖아요.
네. 아. 아. 디자인 굉장히 잘했다, 인터페이스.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네.
만약에 지금 이 상태에서 얘가 완료되면은 하나 가지고 오죠.
네.
얘를 갖고 온 다음에 같은 분야는 다 돌린다고 했죠. 이제는 같은 분야 4개잖아요.
네. 4개니까.
하나 다 돌아가는 거죠.
아, 이렇게 하면 더 빨리 돌릴 수 있고.
그렇죠. 예.
아, 요런 콤보 만드는 재미가 있네요.
아, 재밌겠다. 진짜 재밌겠다.
예.
예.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서 아, 전혀 상관없어요.
아, 나 과학이라 그래 좀 무서웠는데.
예.
<laughs> 아, 약간 콜.
<laughs> 생물학이나 물리 아무것도 저인들 잘하겠어요. 저도 못해요.
<laughs> 약간 걱정했거든요.
못해요, 못해요. 예, 예.
테마가 그런 거지.
예.
이렇게 카드를 맞춰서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돌리고 콤보를 잘 활용하느냐.
그렇죠. 예.
그리고 이 토큰 색깔별로 이렇게 맞춰 들어가는 것도 계산을 해야 되고 머리를 쓸 게 좀 있네요.
맞습니다. 예.
콤보 쓰는 저긴데.
머리는 꽤 써야 돼요. 그래서 요게 다 떨어지거나 요게 다 떨어지면 게임이 끝나는데 점수는 요거당 1점, 그 다음에 얘네들이 밟고 있는 숫자가 있어요.
네네. 네.
예를 들면 이 경우 6점이죠.
아,
네.
그리고 만약에 특정 분야가 끝까지 도달하면 여기 보너스 점수가 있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아, 7점.
네네.
7점이에요. 끝까지 가면 7점이고 두 번째가 여기까지 오면 또 7점에서 14점이 돼요. 그래서 얘는 뭐 깡 점수를 주는 거고, 얘는 여기 있는 플라스크 3개당 1점.
네네. 아, 그러니까 그
아,
예.
구조마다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그
빌드가 또 나뉘네.
예.
조건이 있으니까 이거를 맞춰서 개발하려고 최대한 노력을 해야겠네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무거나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예.
토큰도 어떻게 놓이는지도 다. 네.
물리학은 얘네들을 전진시키는 데 최적화가 되어 있고, 생물학은 카드를 가져오는 데 최적화가 되어 있고요.
네. 네.
화학은 카드를 돌리는 데 최적화가 되어 있고, 예.
각자 분야가 있구나. 네.
얘는 요거 가져오는 데 최적화가 되어 있어서 자기가 하나를 좀 포커스를 맞춰서 해야 되고요.
아. 왜냐면 이거를 다, 물론 적당히는 다 해야 되지만 그래도 최고의 점수를 내려면 어떤 거 하나를 좀 꽤 잘해야 되니까.
다, 예. 예. 그렇죠. 예.
아.
생각보다 그리고 게임이 안 길어가지고 뭐 이것저것 다 하다가는 오히려 점수가 안 날 수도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이 게임의 제일 큰 특징은 한 익숙하게 제가 이제 디자인을 할 때는 빨리 하게 되면 한 10분도 안 걸려요.
라운드 그럼 시간은 어느 정도 게임이? 3, 4인, 3, 4인 풀이 할 때.
둘이서 할 때 카드 거의 다 외웠으니까.
아, 빨리. 근데 잘하시는 분들 하면 네, 시연을 해보면
근데 지금 여기서 이제 처음 체험할 때는 한 3, 40분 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초보가 3, 40분 걸리는 거는 그렇게 오래 걸리는 건 아니죠.
보통은 평균 20분 정도 생각하면 <laughs> 딱 잘라서 되겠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 지금 보시면 12장의 카드가 보이는데 이 12장이 처음에 나온 다음에 게임 끝날 때까지 변하지를 않아요.
네. 네.
그러니까 새로운 카드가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주사위 굴리는 것도 없기 때문에 이 게임은 운의 요소가 제로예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렇구나.
예, 전혀, 예.
그러네.
아.
만약에 이렇게 진행을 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나중에 뭐 다른 방식으로 해보고 싶으시면은 카드가 양면으로 돼 있어가지고 다른 기능이 있어요.
아.
얘 같은 경우에는 중앙에다 파란색을 놓고 나는 세 개를 갖고 오는 식으로 해서 어떤 콤보를 넣느냐에 따라서 게임 방식이 매번 달라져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는 익숙한 사람들은 12장의 카드를 보고 아, 요번에는 요요요요 경로로 가면 되겠구나라는 걸 좀 파악하면 되겠죠. 그래서 매번 게임의 느낌, 예, 예.
요 깔린 거를 생각하고 덱 메이킹 하듯이 딱 자기의 그런 콤보를 잘 생각해서 그런 식으로 가져오는 방식으로.
그렇죠. 그리고 카드가 더 있어요. 그러니까 분야별로 카드가 12종류가 있고 그 중에 늘 3개만 쓰기
네, 네. 네.
안내 말씀드립니다.
때문에 조합이 꽤 많죠.
네.
예.
아, 벌써 끝나가네.
2019 보드게임콘 마감
아, 벌써 시간 다 돼갔네요.
네.
시간 10분 전입니다.
아, 역시 게임이 많아서
예.
하시던 게임을 정리하시고 퇴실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네요. 여러분, 오늘 요 게임들은 지금 안 되니까 아마 추첨을 러브레터로,
다시 한번 안내
예.
러브레터는 저희가 언박싱 한번 했었죠.
말씀드립니다.
요거 나눠드릴 거고요.
2019 보드게임콘 마감 시간 10분 전입니다.
네. 어쨌든 지금 설명한 게임은 이 게임은 사이언지.
사이언시아였습니다. 예.
하시던 게임을 정리하시고
사이언시아.
사이언시아.
요것도 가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퇴실에 협조해 주시기
가을 출시요.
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가을 언제쯤 예상하세요?
요거는 저희가 오리지널 게임이어서 지금 해외 파트너들과 얘기 중이어서 아예 그냥 다른, 예, 그걸 사실 목표로 하고 있죠.
아, 해외로 나가는구나. 네.
그런데 국내 팬들도 엔진 빌딩 좋아하시니까 가볍고 좀 머리 쓰는 거 좋아하시는 분한테 좋은 선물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네. 네.
예.
그리고 마지막 질문 하나 드려도
알겠습니다. 아,
예, 예.
될까요?
질문 많이 하세요.
저거 크툴루 죽죽 저 피규어가 스트레치 골이었잖아요.
예, 예.
혹시 한국에서도 잘 되면
아, 근데 이런 건 아까 다른 방송에도 말씀드렸는데
네.
네.
사실 스트레치 골, 그 다음에 저희가 저 게임이 약간 다른 것이 아카디아 캐스트나 좀비사이드 하는 게 저거는 오래 했었던 프로젝트였기 때문에
네.
네.
사실 지금 후원자들이 아직 못 받은 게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 아직 받지 못했구나. 네.
킥스타터로 참가했었던 분들과 한글판 리테일을 받는 분들과 형평성 생각을 해서 저희가 예,
또 말 나오죠. 너무 또 다 이제 와서 다 주면 그때 한 사람들.
이러면 또 뭐 킥스타터 들어갈 필요가 없겠네 뭐 이런 게 있어서, 그렇다고 뭐 또 싹 다 잘라가지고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약간 작은 규모에서 저희가 뭔가 좀 편의나든지 뭐 약간 좀 제공할 수 있는 거는 해보려고 하는데 그건 좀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맞아. 아, 민망해. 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게임들 지금 다 시연하실 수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보드게임콘의 보드엠 부스로 오시면 하실 수 있고, 정확한 날짜는 저희가 항상 생방송 월요일 날 하니까 그때그때 또 나오거나 선주문하거나 할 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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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